자바조이에 안경을 걸 때는 두 장의 가죽 사이에 안경 다리를 넣어주세요. 좀 더 견고하게 고정하는 방법도 보여드리겠습니다. 안경 다리가 말랑말랑하면 자바조이 뒷면 구멍에 끼우기만 하시면 됩니다. 안경 다리가 딱딱하면 자바조이 뒷면에 목걸이 줄을 당겨서 안경 다리를 끼운 후 조여주시면 더욱 견고하게 고정이 됩니다. 볼펜은 두 장의 가죽 사이에 끼워주세요. 자바조이에 USB를 걸 때는 뒷면의 고리에 걸어주세요. 자바조이에 마스크를 걸 때는 펜던트와 줄 사이에 걸쳐주세요. 좀 더 견고하게 고정하시려면 마스크 줄을 돌려서 한 번 더 걸어주세요.